최근에 동운이가 엄청 나 보면서 놀랐던 그게 있었는데 뭐죠?
아, 그거 그거 형이 아 앵콜 때 그 이거 수건을 달고 갔었는데 형이 이걸 마지막에 예, 팬분들한테 이게 던져드리려고 향수까지 형이 뿌리고 들어갔어요.
아, 던지려고 했는데 어,
근데 그게 이제 잘 자요니까 둘째 날이었어요.
음,
그 잘 자요를 다 부르고 나서 딱 봤는데 두준이 형이 이걸 안 던진 거예요.
어.
그래서 엄, 엄청 큰일 난 표정으로
그래서 어, 형 이거 던지려고 향수까지 뿌렸는데 던져야지 않겠냐. 그래서 어, 이- 이거 이거 안 던졌다.
어. 그래서 던지고 왔나요?
못 던졌어요.
에 이게 또
아, 결국 못 던졌다.
예.
곡이 또 곡이니만큼.
아니 나 되게 깜짝 놀란 게 그 시선을 보고 막 놀라니까 어, 어, 뭐, 뭐, 뭐 남, 남대문이 열렸나?
아. 아, 뭔가 의상에 잘못이 있나?
<laughs> 아니면 뭐 내가 뭐 치명적인 지금 예, 잘못이 돼 있는 상황.
잘못이 돼, 잘못되어 있나?
너무 놀란 표정으로 예,
옷이 찢어졌나?
아,
이러길래 어, 왜, 왜 했는데 수건을 잡고 이러길래 아, 그랬죠.
그쵸, 그쵸, 그쵸.
예. 그래서 진짜 당황했던 기억이 있었어요.
아, 그럴 수 있어요. 아.